이 더기반이라는 종자가 우리나라에서 좀 최적화된 종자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그, 예, 일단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주식회사 지한유통의 박경호 회장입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는 그 일 년간 그 배추 원물을 계약 재배를 해서, 그래갖고 일 년에 연간 한 백오십만 평 이상 계약 재배를 진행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더기반의 회사의 그 배추를 어떻게 접하시게 된 거죠?
우연치 않게 농약사 권유로 인해서 봄배추 청품이라는 종자를 이제 심게 돼서, 일단은 다른 종자에 비해서 뭐 무름병이나 기타 병에 관련해서 좀 강하고 공장 납품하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로 좀 발육 상태가 좋습니다. 지금 작년에도 지금 청품을 이십팔만 평을 해서 뭐 큰 문제 없이 뭐 꿀통이나 뭐 큰 병해 없이 납품을 백 퍼센트 다 진행을 했습니다.
계약 재배라서 납품을 한다고 하셨는데요.
예, 예.
청과는 어디 어디에 출하를 하시는지요?
뭐 구리시장이나 대하청가나 그리고 강서, 그리고 부산, 대구, 뭐 전국 시장에 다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예, 예.
우기일수도 많았고.
예, 예.
그 시세 동향은 청과마다 뭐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지금 전반적으로 시세는 좀 기대에 못 미치는데, 지금 그래도 고단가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저희 물건 같은 경우는 오 대를 이번에 성공적으로 계약 재배를 해서 대길이 쪽에 지금 전국 시세 최고치를 찍고 있는데 평균 한 삼만 원대까지 근접해 있습니다.
배추를 계약 재배하시고 납품을 하실 때 그 경매사분들이 주의 깊게 살피는 부분이 따로 있을까요?
뭐 청 색깔이나 그리고 구 크기, 그 다음에 속 내용, 그리고 속의 잎수 같은 경우도 많이 보고 있고, 그리고 안에 결 자체가, 배추 결 자체가 좀 노란빛, 노란색을 많이 띄어야 합니다.
지금 수확을 진행하고 계시고 납품을 진행하고 계신 오대 배추가 통도 굉장히 크고 지금 병도 굉장히 강해서 이제 넘어간 게 없거든요.
예. 예. 예, 예.
그 재배하신 노하우 살짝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저희가 작년에도 영월 쪽에 오 대를 한 이만 오천 평을 재배를 하고, 올해 대길이에 전략적으로 한 이만 삼천 평 계약 재배를 했는데, 작년하고 올해하고 지금 기후가 틀립니다. 근데 비대가 상당히 크게 다 나오고 있고, 이 기후 문제는 기후 문제의 적응성, 적응성도 괜찮은 것 같고, 배추 자체가, 배추가 정식을 하고 나서 이제 모가 잘 안착을 할 수 있게 영양제를 한 두 번 정도 하고, 억지를 잡으실 때 한 십오 일이 지나서 어느 정도 활착이 되고 나서 억지를 잡는 게 용이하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간단하게 비교를 하면 그냥 쟁반, 쟁반 크기, 크기 정도 올라올 상태에서 살짝 억지를 잡으면서 끌어올립니다. 어느 정도 끌어올리면서 억지를 시키는 편이고, 그리고 삼십 일 이후가 넘어가면 통 자체를 이제 비대를 키웁니다. 키우면은 보편적으로 한 오이, 오이 정망 정도 하대 정도는 걸립니다. 지금 현재 출하되는 게 오이 하대 정도 출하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그렇게 하면은 오대는 크게 무난하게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배추를 심어놓고 출하가 될 때까지 여름 배추는 농약을 한 일곱 번에서 여덟 번을 합니다. 근데 기후에 맞게끔 약도 두 번을 더 써준다든가 뭐 세 번을 더 써준다든가 여기에 맞춰서 들어가야지, 그 고정관념 때문에 이 배추가 이 농약 관리 부분이 크기 때문에 일단 기후가 이렇게 안 좋으면은 농약을 저희 같은 경우는 열세 번, 열두 번에서 열세 번을 하고 칼슘제나 영양제를 충분히 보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추가 이렇게 통이 나오는 거고, 오대 같은 경우는 농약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농약을 치고 나서 뭐 석회나 농약을 치고 나서 다음날 반응하는 부분이 다른 배추에 비해서 월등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농약을 흡수를 잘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무름병도 좀 강하고 뭐 뿌리 썩은 병도 강하고 뭐 진딧물이나 일반 병해 자체에 상당히 강합니다. 전 여기까지, 여기 드릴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납품하시는 게 봄, 여름, 가을이 이제 따로 있잖아요. 봄배추, 청품을 해보셨잖아요.
예, 예.
거래처에서 이제 납품 거래처에서 배추 품종에 대한 반응이 어떤가요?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고, 청품은 타 종자에 비해서 일단 비대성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구가 일단 크고, 그리고 김치 공장에서 김치를 이제 버무릴 때도 진짜 구, 구가 크고 키가 크기 때문에, 비대가 크기 때문에 수율도 잘 나오고, 일단은 김치 공장 같은 경우는 수율을 우선순위로 합니다. 수율을 우선순위로 하기 때문에, 그리고 청품 같은 경우는 이제 김치 공장들이 좀 선호할 수 있는 종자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아, 지금 막 작업을 하고 물건을 올리고 계신데 여름 배추, 오대 배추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실까요?
예. 오대 배추는 대길이에 재배를 했는데, 일단 올해 같은 경우는 비가 많고 강우가 많으면 일단은 오대 배추가 조금 괜찮습니다. 그리고 내구성도 좀 강하고, 그리고 배추 자체가 연작 피해에 좀 강한 것 같습니다. 일단 오대는 강원도 같은 경우는 좀 단점이 뭐냐면 연작이 많은데, 연작 피해 오대가 일단은 강하고, 그리고 무름병이나 올해 이로 비가 잦았는데 저희가 오대를 대길이 쪽에 한 이십만 줄을 넣었는데 한 폭이 무름병으로 넘어간 배추가 없습니다. 없고 다 지금 정상적으로 삼백 평에 한 대를 따고 있습니다. 지금 오 톤 차로 오 톤 차로 삼백 평에 한 대면 삼천 주를 그대로 회수를 하는 건데, 일반 타 종자 회사에 비해서 일단은 생산량이나 일단 키우는 거에 대해서 재배 과정은 상당히 용이합니다.
자, 아마 구월 중순쯤부터 수확을 시작하실 저희 그 가을 배추 조추만추에 대해서도 평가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조추만추를 심고 나서 좀 놀란 부분이 있는데, 조추만추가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석이 삼 주 정도 빠르지 않습니까? 원래 평시로 계산을 하면 추석 같은 경우는 구월 이십일 이후가 돼야 이제 추석인데, 작년에도 시월 초였고, 근데 지금 조추만추 같은 경우는 가을종인데 지금 저희가 칠월 이십삼일 날 정식을 했습니다. 그것도 지역은 영양인데 영양에서 비대가 지금 한 오에서 오 일 정도 걸리는데 지금 상당히 품위도 좋고, 이게 잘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추석 매디로도 대체가 가능한 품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타 배추에 비해서 엽수도 많고 출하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조추만추는. 근데 제가 이번에 조추만추를 우연치 않게 또 접해서 더기반 종자를 좀 선호를 하기 때문에 심었는데 좀 많이 놀란 부분이 많습니다. 타 종자에 비해서 추석 매지가 가능하다는 이 자체로 제가 봤을 때는 큰 상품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그리고 그 더기반의 월동 배추도 해보셨는데 월동 배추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회사가 더기반 제품을 삼 년 전부터 접하게 됐는데 청동장군이라는 종자가 있습니다. 청동장군을 제가 이 년 전에 이제 전략적으로 저희 전라남도 진도라는 지역에 청동장군을 파종을 해서 정식을 했는데 상당히 비대가 큽니다. 다른 작형보단 월동보다는 조금 한 오 일 정도 빨리 심게 되면 그러니까 재배가 좀 용이합니다. 비대도 크고, 그 저장도 저희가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을 합니다. 월동 배추는 저장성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지금 청동장군이 엽수도 많고, 제가 봤을 때는 월동 종자치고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지 않겠나, 청동장군이.
어, 더기반의 사계절의 모든 배추를 작기마다 다 해보셨는데 어, 더기반의 배추가 가지는 시장 경쟁력.
예. 더기반 거는 일단은 장점은 딱 큰 장점은 한 개 있습니다. 다른 타종 종자 회사에 대비한 배추보다 숙기가 빠릅니다. 일단 숙기가 빠르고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또 초보자들도 쉽게 접할 수가 있고, 이 더기반이라는 종자가 우리나라에서 좀 최적화된 종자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